아무리 좋은 타프라도 나무 그늘을 이길 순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캠핑생활입니다. 갑자기 더워진 날씨 덕분에 벌써 여름의 문턱에 들어선 것 같습니다. 여름은 사실 캠핑하기에 좋은 계절은 아니고 특히 입문하시는 분들은 한여름은 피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름 캠핑은 더위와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름이 다가오면 캠퍼님들은 좋은 타프를 필수 장비로 생각하고 어떻게든 구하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타프에 대한 오해를 몇 가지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여름엔 무조건 타프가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고가의 타프라고 해도 나무 그늘보다 시원할 순 없습니다. 사이트에 나무 그늘이 충분하고 비 소식이 없다면 사실 타프는 미리 설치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거실 텐트로도 여름 캠핑은 하실 수 있습니다. 나무 그늘만 충분하다면 오히려 거실 텐트의 모든 출입문을 개방하면 충분히 여름 캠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엔 꼭 타프를 필수적으로 설치를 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 여름에 타프가 있으면 덥지 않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타프는 그늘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지만 한여름 땡볕 아래에선 타프 아래도 매우 덥습니다. 그나마 직사광선은 막아줘서 그늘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조금 덜 덥겠지만 타프는 태양의 열기까지 막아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타프 아래 밑을 만져보면 열기는 그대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여름엔 나무 그늘이 최고인데요. 높은 나무에 층층이 겹쳐진 나무 그늘 아래에는 태양의 열기까지 막아주지만 아무리 좋은 타프라도 천 한 겹으로 열기까지 막을 순 없습니다. 그래서 타프가 있다고 해도 가능한 나무 그늘 아래에 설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블랙 코팅 타프가 최고다? 최근 타프들은 아래쪽 면에 블랙 차광 코팅을 하는 것이 마치 불문율처럼 되어 있습니다. 블랙 코팅이 되어 있지 않은 타프보다 확실히 차광 효과는 높아지므로 타프 아래에선 눈부심도 덜하고 덜 뜨거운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실 차광이란 측면에서 볼 때 블랙 코팅 차광이 가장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아랫면이 은박 코팅이 되어 있거나 이중으로 타프 라이너가 있는 제품이 차광면에서는 더 앞선다고 보는데요. 코스트코의 그라운드 시트로 타프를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 차광면에서 정말 최고였습니다. 다만 제조공법이나 무게 측면에서 블랙 코팅이 좀 더 유리하기 때문에 애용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블랙 코팅 타프면 한여름 땡볕에서도 충분히 버틸 수 있다는 건 오해입니다. 좀 덜 덥다는 뜻이지 시원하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점 꼭 기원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여름이 아닌 봄이나 가을 같은 경우엔 블랙 코팅 타프는 너무 어둡고 반대로 추위를 느낄 수 있어서 블랙 코팅 자체가 단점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타프 단독으로 충분히 그늘이 만들어진다? 이 부분도 모두 사실은 아닙니다. 사실 태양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하면서 계속 햇빛의 방향이 바뀌는데요. 그러다 보니 타프 아래에 있어도 햇빛이 옆에서 들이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타프를 설치하실 때는 동서남북 방향을 잘 고려해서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 일반적인 방법은 타프의 양 옆면을 동쪽과 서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하고, 즉 메인 폴대를 북쪽과 남쪽을 볼 수 있도록 하시면 좀 더 오랜 시간 동안 그늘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이트 크기와 위치에 따라 이 방향으로 설치를 할 수 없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타프 옆을 막을 수 있는 사이드 월이나 프론트 월을 적절히 이용하셔야만 충분히 그늘을 만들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비와 바람이 같이 동반할 때는 타프 아래에서도 젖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사이드 월 등을 적절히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타프는 무조건 렉타 타프를 사야 후회가 없다? 물론 렉타 타프가 헥사 타프보다 공간이 넓게 활용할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식구수가 적거나 사 인 가족 정도라면 헥사 타프도 충분한데요. 대형 렉타 타프의 경우 사이트에 따라 설치가 힘든 경우도 있어서 가족 구성원에 따라 적당한 크기의 타프를 선택하시는 게 오히려 더 좋습니다. 무조건 크고 렉타 타프만이 정답은 아닙니다. 헥사 타프도 한 가족 정도라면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 디자인은 오히려 헥사 타프가 더 예쁘기까지 합니다. 여섯 번째, 타프 폴대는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다? 아닙니다. 타프 폴대가 너무 낮으면 결국 머리 위쪽 공간으로 타프가 가까워지는 것을 의미하며 타프 아래의 열기가 머리와 얼굴로 느껴지게 되어 더 덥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메인 폴대는 최소 이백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높게 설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바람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폴대 높이를 낮추는 게 필요할 때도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 타프의 데니어는 높을수록 좋다? 데니어는 타프 원단을 직조할 때 사용하는 실의 굵기를 의미합니다. 즉, 실 구 킬로미터를 뽑을 때 원사 일 그램이 필요하다면 이를 일 데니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데니어가 높아질수록 원단의 내구성은 높아지고 차광 효과도 조금 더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만큼 원단이 무거워지고 부피도 너무 커져서 다루기 쉽지 않은 단점도 있습니다. 보통 백 데니어 이상이면 차고 넘침으로 너무 데니어가 높은 제품에 목을 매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은 여름철 타프에 대한 오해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타프는 그늘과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캠핑 시 필요한 장비이지만 한여름에 타프만 믿고 땡볕에 무모한 캠핑을 하시는 것은 나와 가족 모두를 힘들게 하는 무모한 행동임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름엔 나무 그늘 캠핑이 최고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